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오십팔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 경기 리베라 오케스트라 창단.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가 일 년여 동안의 준비 끝에 경기 리베라 오케스트라라는 공식 명칭으로 십이월 삼일 세계 장애인의 날을 맞아 공식 창단했다. 리베라, 리베러는 라틴어로 자유, 자유롭게 하다라는 뜻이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삼 일 경기아트센터 경기국악원에서 열린 오케스트라 창단식에서 돌이켜보면 기적 같은 일이었다. 지난해 십일월 도의회에서 먼저 제안하고서 바로 그 자리에서 창단을 하겠다고 하고 결실을 맺게 됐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아무런 차별 없이 자기의 재능을 찾고 펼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자라는 데 도의회, 도민이 다 같이 한마음으로 해주셨다며 문화가 꽃피는 경기도로 만들고 싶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더불어 사는 사람 사는 세상 만들고 싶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지난 일 일 양평에서 발달장애인 화가들과 대화했는데 감명 깊었던 것 중 하나가 그림 그릴 때 자기 주도성을 갖게 되는 것이라며 장애인 오케스트라 단원 여러분들도 연주할 때 연습할 때 자기 마음에 있는 중심을 잡고 자기 주도적으로 세상과 소통할 수 있고 그러면서 경기도를 사람 사는 세상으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성원하고 응원하고 격려하고 관심을 가져주면 고맙겠다고 밝혔다. 시각장애가 있는 피아노 연주자인 김예지 국회의원, 국민의힘, 도 이날 참석해 서울에 가서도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를 자랑할 것이고 이 기적이 전국 지자체에 다 퍼져 나가기를 응원하겠다며 연주자의 한 사람으로서 누구보다 장애 예술인들이 얼마나 어려운 활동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다. 여러분이 음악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고 자유롭게 하듯이 저는 입법과 정책 활동을 통해서 함께하겠다고 말했다. 창단식에서 경기 리베라 오케스트라는 박성호 지휘자와 함께 파랑돌, 조르주 비제, 차르다시, 비토리오 몬티, 가브리엘 오보에, 엘리오 모리코네, 라데츠키 행진곡, 요한 슈트라우스의 사곡을 첫 연주하며 관객들에게 장애라는 장벽을 뛰어넘어 자유롭게 음악이 주는 감동을 선사했다. 창단식에서는 홍보대사인 왼손 피아니스트 이훈과 방송인 김경란, 민간 장애인 오케스트라 및 장애인 복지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최근 대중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바이올리니스트 데니 구가 협연으로 참여해 창단의 의미를 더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 인재양성형으로 운영되는 경기 리베라 오케스트라의 단원들은 이 년 동안 활동하며 매월 연습비, 교통비 등 연습수당과 공연 시 별도의 공연수당을 지급받는다. 음악적 역량을 키우기 위해 전문 강사로부터 주 이 회 집중 지도를 받을 수 있으며 내년 상반기 연주회를 계획하고 있다. 경기도는 지난 구월 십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제일 기 단원을 공개 모집했다. 총 여든세 명이 지원한 가운데 악기별 실기 및 면접 심사를 진행해 마흔 명을 최종 단원으로 선정했다. 최종 선발자들은 바이올린 열여덟 명, 비올라 네 명, 첼로 다섯 명, 콘트라베이스 한 명, 플루트 두 명, 오보에 두 명, 클라리넷 두 명, 호른 두 명, 트럼페트 한 명, 트바 한 명, 타악기 두 명이다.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 초대 지휘자는 박성호 성신여대 겸임교수가 맡았다. 박성호 지휘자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칠 년간 발달장애인 오케스트라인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의 초대 지휘자로 활동하며 국내 최정상 장애인 오케스트라로 이끈 실력자로 명성이 높다. 김동연 지사, 경기도의회 도의원 의견 전격 수용해 오케스트라 창단 추진.
앞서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는 지난해 십일월 경기도의회 도정질의에서 장한별 의원의 창단 제안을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전격 수용해 추진된 것이다. 장애인 오케스트라 운영은 경기필하모닉 오케스트라, 경기시나위 오케스트라 등 경기도 예술단을 이끌고 있는 경기아트센터가 맡았다. 김동연 지사는 지난 구월 구일 경기아트센터에서 열린 오케스트라 창단계획 발표식에서 경기도의회 도정질의 때 처음 제안을 해주셨고 즉석에서 하겠다고 약속했다며 도의회가 제안한 걸 도청이 받아들였는데 악기 연주를 협주라고 한다면 정치적으로 협치를 한 소산이다라고 언급한 바 있다. 한편 경기도는 도민이 함께 참여해 장애인의 예술 활동과 성장을 응원하고 예술을 누릴 수 있도록 도민의 기부금 후원과 작편곡, 합주 참여, 사진 영상 등 재능 기부 자원봉사 후원자를 모집하고 있다. 후원을 원하는 도민은 경기아트센터 누리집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네이버 카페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 서포터즈 가입 시 경기 리베라 오케스트라의 활동 모습 및 각종 이벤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황세주 경기도의원, 편견 없는 함께 사는 세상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 황세주 경기도의원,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 비례, 은 지난 이일 십사 시 경기도청 일 층 다산홀에서 개최된 장애를 가진 경기도민의 아주 보통의 하루 행사에 참석해 장애로 인한 편견이 없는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십이월 삼일은 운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과 존엄성, 권리 증진을 위해 국제사회가 노력할 것을 결의하며 정한 세계장애인의 날, International Day of People with Disability, 이다. 그리고 경기도는 십이월 이일부터 육일을 장애공감 주간으로 정하고 첫날, 이일, 은 서른한 개 시 군의 기회소득, 어디나 돌봄 참여자 등이 참석해 성과보고를 하고 장애인 인권 존중과 관련된 공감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다. 이 자리에서 황세주 의원은 보건복지위원회 동료위원들과 함께 행사장에 참석하고 관계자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다. 황세주 의원은 민선 팔 기 핵심 정책인 장애인 기회소득의 성과를 확인하고 복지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의미 깊은 시간이었다며 경기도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지난 행감 때 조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점이 확인되었다. 복지 정책 개선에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어 황세주 의원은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장애로 인한 편견 없는 함께 사는 세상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최만식 의원, 장애공감주간을 통해 차별 없는 사회로 한 걸음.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최만식 의원, 더불어민주당, 성남이, 은 이일, 경기도청에서 열린 장애를 가진 경기도민의 아주 보통의 하루 행사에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이번 행사는 운 세계 장애인의 날, 십이월 삼일, 을 맞이해 마련된 장애공감주간의 첫 행사로 장애인 기회소득과 삼백육십 도 어디나 돌봄 사업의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였다. 최만식 의원은 중앙 차원에서만 운영돼 오던 장애공감주간이 지방자치단체 중 경기도에서 최초로 진행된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번 장애공감주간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차별 없이 공존하는 포용적 사회로 나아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최 의원은 장애인이 우리 사회의 평범한 이웃으로 동등한 권리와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도의회 차원에서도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의지를 밝혔다. 이일부터 육일까지 운영하는 장애공감주간에는 경기도 전역에서 장애인권 영화 상영과 장애인권 강연, 인권 포럼 등 장애인, 비장애인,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다.
김선애 의원, 유보통합준비단의 감사원 컨설팅 과정 미흡 질타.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김선애 의원, 국민의힘, 용인 칠, 은 이십일일 경기도교육청 종합감사를 진행했다. 먼저 나이스 기반 생활기록부 작성에 대해 유치원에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만큼 회계 시스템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잘 살펴야 함을 강조하며 기존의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지 방안을 모색해 달라고 주문했다. 부천교육지원청의 경우 수질검사를 신청한 학교가 너무 적은 것을 지적하며 급수관 세척 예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청이 적은 이유를 찾아보고 먹는 물도 중요하므로 깨끗한 물 공급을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라고 경고했다. 시흥교육지원청 소래초등학교 관련해서는 학생 수 감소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하며 특화된 새로운 교육의 시스템이 필요할 것이라고 말했다. 다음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대학 진학률이 매우 저조한 것에 대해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대학 진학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다. 또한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학생들의 대학 전형에도 관심 갖고 살펴볼 것을 당부했다. 이에 제이 부 교육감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에게 대학 진학의 기회를 넓히기 위해 각 대학의 입시 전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마우 등도 고려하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답변했다. 마지막으로 김선애 의원은 선도교육청 영 물결표 사인 이 세 어린이집 급식비 지원을 위해 감사원 사전 컨설팅 신청 이후 그동안 경기도교육청의 노력을 날짜별로 확인하면서 피눈물 나는 절실함이 없었다고 지적했다. 또 현장에서의 아픔을 도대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라며 안타까움과 실망을 토로했다. 이에 제일 부 교육감은 절실함을 갖고 신속하게 지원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고, 김선애 의원은 계속 예의주시할 것이고 모든 역량을 모아 대책을 마련하여 조속한 시일 내에 성과물을 가져와야 할 것이라고 재촉했다. 의왕시 제십오 회 장애인가요제 성황리에 개최. 지난 이십구일 오후 두 시 내손공영청사 삼 층 대강당에서 의왕시 제십오 회 장애인가요제가 성황리에 열렸다. 주요 내빈과 장애인 삼백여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는 사. 경기도장애인복지회 의왕시지부 회장 김기준 가 주최했으며 장애인의 문화적 교류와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다. 행사는 해금 연주와 사랑누리 중창단의 합창으로 시작을 알린 뒤 일부 기념식과 이부 노래자랑 순으로 진행됐다. 기념식에서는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김재준 씨가 의왕시장 표창을 수상했다. 노래자랑에서는 장애인 복지회 회원들이 참가해 각자의 끼와 열정을 담은 무대를 선보여 관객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김기준 회장은 기념사를 통해 이번 행사가 장애인들이 재능을 발휘하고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김성재 의왕시장은 오늘 장애인 가요제가 참여자들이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산하며 관객들과 소통하는 축제의 장이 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장애인의 권익 증진과 문화적 교류를 위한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겠다고 말했다.